어, 뭐죠? 네.
음. 네, 여러분.
네.
<laughs> 안 하려고 했는데. <laughs> 네, 저희 미남당이 오늘 이제 막공하는 배우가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어, 뭐 내일이 총 막공이고요. 오늘 이제 세미 막공을 하는 배우들이 있어서 어, 한마디씩 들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순서가 저부터라고 합니다.
네, 순서가 혜준부터입니다.
네.
다 순서 아시죠?
네. 네.
그럼 순서대로 하세요.
네. 네, 저는 미남당에서 현준 역을 맡았던 어, 동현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어, 감사합니다. 어, 이번에 이렇게 트라이아웃이라는 공연을 처음으로 이렇게 해보게 됐는데, 어, 일단은 이렇게 막공까지 오니까 어, 굉장히 뭔가, 뭔가를 해냈다. 왜, 왜?
우, 울어요?
저요?
울어요? 에이.
아니요. <laughs> 눈물은 첫 공 때 날 것 같았고요. 예, 막공에는 오히려 뭔가 그래도 이렇게 잘 끝났다는 안도감이 일단 제일 많이 드는 것 같고, 그리고 또 이렇게, 어, 막공까지 이렇게 재밌게 보러 와주시는 관객 여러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 어, 제가 아마 대학로에서 처음으로 한국인 역할을 맡아서 한 거거든요. 뭐 연수로 따지면은 근 한 십몇 년 만에 아마 제가 맞나요? 한국인 <laughs> 역할을 한 건데 굉장히 저한테는 뜻깊은 그런 의미가 있는 또 작품이 될 것 같고, 어, 무엇보다도 이제 배우분들과 또 스태프분들과 함께 이 또 트라이아웃에는 뭔가 느낌이 다르잖아요. 이런 이렇게 함께 만들어가고 뭔가 시간은 또 촉박한데 그럴수록 뭔가 오래 또 기억에 남을 것 같아가지고 어, 너무 저한테는 소중한 작품이었습니다.
음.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재밌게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네, 그 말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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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음 순서는 이제 대식 역할의 승원입니다.
네.
<laughs> 아, 아, 이제 내일 마지막 공연이 남았지만 오늘 캐스트로 또 마지막 공연인 배우분들이 있는데 어, 함께해서 너무 즐거웠고요. 그리고 이렇게 관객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어, 자리를 이렇게 꽉 메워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laughs> 아, 사실 <laughs> 이게 막 마지막 장면에서 그러고 나면 제가 멍해지거든요. 지금 사실 멍한 상태인데 아, 참 마지막 멘트를 멋지게 하고 싶지만 지금 제 머릿속에는 멋진 멘트가 생각이 안 나서 그냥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음. 아니, 자체로 멋있는데 뭐.
<laughs> 그리고 함께 해주신 스태프분들과 그리고 배우분들께 모두 감사하다는 말씀 마지막으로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송지온입니다. <laughs> 어, 창작이라는 게 정말 어려운 것 같아요. 그 하면 할수록 어, 참 쉽지 않은 것이구나. 공연이라는 것이 어, 웬만한 책임감을 갖지 않고서는 무대 위에 설 수 없는 직업이구나. 배우라는 직업에 대해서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하는 시간들이 되었습니다. 그 고민 속에서 괴로울 때도 있었고 어, 정말 힘들 때도 있었는데 이렇게 좋은 동료 배우, 배우들을 만나서 어, 매 순간, 매 시간 위로받고 어, 이 배우들과 함께라면 뭐든 할 수 있겠다. 어, 이런 행복한 순간들, 아름다운 순간들을 경험했습니다. 함께 해주신 모든 스태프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 특히 이렇게 좋은 배우들 만나게 해주신 슬기 피디님, 지연 매니저님 특히 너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우리 배우들 가는 걸음걸음, 그리고 관객 여러분들 이렇게 자리 메워주신 관객 여러분들 가는 걸음걸음 <laughs> 행복만 가득하시길, 그리고 저희의 모든 순간들에 여러분이 함께 하실 거라고 네, <laughs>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당당하게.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저는 뮤지컬 미남당에서 네, 당 역할을 맡고 있는 장회장과 남형사를 맡고 있는 신창주라고 합니다. 어, 어, 우선 어, 짧은 기간 동안 어, 좋아해 주시고 사랑해 주신 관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공연 만들면서 고생하신 스태프분들, 그리고 상주하고 있는 스태프분들, 또 함께 도와주신 스태프분들 정말 정말 고생하셨고 감사하고, 그리고 함께한 배우분들, 그리고 제가 연습 때 초반에 많이 겉돌았어요. 지금도 겉돌긴 하는데, 예, 그때마다 저 대신 많이 분위기를 만들어준 저의 더블 무현 배우님께 예, 존경의 말씀을 아마 저쪽에 계신 것 같은데 예, 드리고 싶고요.
아,
어, 저희는 오늘 끝났지만 내일 막공이 있으니까 또 다른 매력이 있고 다른 어, 배우들이 하는 거니까 혹시나 시간 되시면 내일 또 와서 보시고요. 또 언젠가 트라이아웃이 아니라 본공이 돼서 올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 당당해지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박형사 역 맡은 박국선입니다. 어, 사실 오늘 아침에 울고 나왔는데요. 어? <laughs> 근데 어, 지금은 조금 잡힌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음, 음. <laughs> 네, 아무튼 어, 원래 하고 싶었던 말이 진짜 많았는데 <laughs> 하고 싶었던 말이 진짜 많았는데 음. <laughs> 어, 왜, 왜, 왜 이래?
울어 울어 그냥 울어. 울 거면 빨리 울어. 빨리 울어.
네, 늦 여름부터 시작해서 이제 막 초겨울까지 한 세 달 정도 이렇게 저희 미남당 달려왔는데요. 저희 이번 가을이 되게 짧대요. 음, 빨간 단풍잎이 들기도 전에 진다고 합니다. 가을이 무척이나 짧고 그런 만큼 언젠가 또 내년에 가을이 되면 저희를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어, 제가 키가 작고 많이 아담해서 형사로서 어떤 무게, 무게감을 가지고 싶었을 때 아이디어를 주신 우리 창조 오빠가 저희 발차기 아이디어를 주셨습니다. <laughs> 나날이 각도를 높이고 싶었는데 아, 이제 더 이상 못 보여드리는 게 아쉬, 아쉽네요.
태권도 선출이에요. 태권도 선출이라서 그런 저 정도밖에 못해요.
<laughs> 그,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저희를 저를 이렇게 많이 도와준 우리 언니, 우리 하영이, 승환이 오빠, 동현이 오빠, 창조 오빠, 그리고 수빈 오빠, 그리고 기영이 오빠까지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안 보이는 우리 보이 무현 오빠 우리 보이네요. <laughs> 또 안 보이는 곳에 저희를 빛내주신 모든 스태프분들과 창작진분들 너무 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추운 겨울 따뜻하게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어, 네, 포토타임 정면 보겠습니다. 뭐 모르겠어요.
타임.
뭐 아무것도 말을 안 해줘서.
트라이아웃이라서.
자, 왼, 아 트라이아웃이라 그렇습니다. 자, 왼쪽이요.
아, 다 시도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 여러 가지를 해보는 겁니다.
자, 왼, 왼쪽 시도,
트라이.
네, 왼쪽.
시도, 시도.
자, 오른쪽.
트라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당당하게 걷기.
감사합니다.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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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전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암, 없어요.
안녕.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